안전한 집을 지키기 위한 안전한 권총 솔트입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어디든 가정에서 총을 보유하기 위해선 제한사항들이 많은데요. 이런 규제사항과 관계없이 어느 가정에서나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는 권총이 바로 솔트입니다. 외형만 보면 일반적인 권총과 다를 바 없지만 발사되는 탄환에서 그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. 소금이 들어있는 원형의 플라스틱 볼이 CO2 분사의 힘으로 발사가 됩니다. 소금은 고운 가루 입자 형태로 담겨 있는데요. 상대를 상해나 살상 없이 최루탄의 효과와 맞먹는 충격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. 물론 실제 총과 비슷한 외형만으로도 충분한 위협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. 소금 탄환 권총 솔트는 279달러, 한화로 약 30만원대 가격에 권총 한정, 탄환 10개, 연습용 탄환 10개, CO2 실린더 2개가 세트로 제공됩니다. 안전한 집을 지키기 위한 안전한 권총 솔트였습니다.